오독오독. 안녕하세요. 오독오독의 수수입니다. 여러분은 일본 밴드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이팝과 제이락을 좋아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이천이십이 년 인디밴드를 소재로 해 인기를 끌었던 작품, 애니메이션 외톨이 더 락입니다. 한국에서는 외톨이 더 락으로 정식 발매되었지만 봇치 더 락이라는 이름이 더 익숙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저도 원어 표기가 더 익숙한데요. 그래서 이번 에피소드 제목에는 외톨이 더 락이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저는 지금부터 봇치 더 락이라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치는 일본어로 외톨이라는 의미의 히토리보치에서 가져온 말로 작중 주인공인 고토 히토리가 처음으로 가지는 별명이기도 합니다. 다루는 소재가 여고생 밴드이다 보니 아시는 분이라면 자연스럽게 이천구 년 크게 인기였던 여고생 밴드 애니메이션 케이온을 떠올리게 하는 작품이죠. 두 작품은 망가타임 키라라라는 사건 만화 전문 잡지에서 연재되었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정확하게는 각각 다른 자매 계열 잡지로 케이온의 경우 망가타임 키라라 캐럿에서 연재했고 보치더락은 망가타임 키라라 맥스에서 계속해서 연재 중인 상태입니다. 또한 두 작품 모두 모에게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에게란 작품 속 등장인물의 대부분이 여성이거나 남성 캐릭터의 비중이 거의 없고 있다 해도 얼굴이 가려진 형태로 등장하거나 존재감이 별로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 보니 보치더락의 경우 거의 유일한 남성 캐릭터는 주인공의 아버지임에도 불구하고 얼굴이 거의 가려진 모습으로 나타나곤 하죠. 이렇다 보니 모에게 작품은 일반적으로 남성향이라고 알려져 있고 자연스럽게 작가가 남성일 거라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대표적인 모에게 잡지인 망가타임 키라라 계열 잡지는 대부분 여성 작가로 이루어져 있고 보치더락의 작가인 하마지 아키도 여성 작가입니다. 작가인 하마지 아키는 이천십삼 년 첫 데뷔부터는 순정 만화를 주로 연재하다가 모에게 만화를 그리고 싶다는 생각에 이천십오 년 망가타임 키라라에서 재데뷔하고 이천십팔 년 이월부터 보치더락을 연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서 케이온을 언급했던 이유는 같은 밴드 만화이기도 해서 말씀드린 것도 있지만 작가인 하마지 아키가 케이온과는 다른 밴드 만화를 그리고 싶었다고 인터뷰를 통해 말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다른 점이라고 하면 케이온은 주로 학교 동아리를 배경으로 하지만 보치더락은 라이브하우스를 배경으로 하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죠. 그렇다 보니 라이브하우스가 어떻게 운영되고 밴드 공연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밴드의 수익 구조가 어떤지도 자세히 보여줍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케이온보다는 좀 더 현실적이라고 느껴지기도 하죠. 그리고 작가가 굳이 밴드 만화를 하게 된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한 이유인데요. 작가의 취미가 밴드 음악을 듣는 것이기 때문에 다음 작품은 밴드를 소재로 하기로 마음먹었다고 합니다. 특히 좋아하는 밴드의 라이브 영상들을 보면서 마음을 굳혔다고 하네요. 그렇다 보니 작품 속에 다양한 일본 밴드의 오마주들이 잔뜩 묻어나는데요. 이런 특징이 애니메이션화되면서 듣는 재미까지 생겨나게 되자 일본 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작품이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봇치 더 락의 줄거리 소개 이후 오마주가 된 밴드도 가볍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 해석을 위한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으니 이 부분 주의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봇치 더 락의 주인공 고토 히토리는 유난히 내성적인 성격 탓에 친구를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던 중학교 시절 우연히 티비에 나온 어떤 밴드의 멤버가 밴드는 아싸여도 빛난다 라는 한마디를 하자 이 말이 히토리의 심금을 울립니다. 밴드를 하면 나 같은 사람도 빛날 수 있을지도 몰라 라는 생각에 아버지의 기타를 빌려 고독한 연습을 시작하죠. 그렇게 매일 여섯 시간, 삼 년 동안의 꾸준한 연습 끝에 히토리는 엄청난 연주 실력을 갖추게 되었지만 정작 갖고 싶었던 친구는 하나도 만들지 못한 채 중학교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됩니다. 그래도 아버지의 권유로 인터넷에 기타 히어로라는 이름으로 연주 영상을 계속 올려왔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인기를 끌어 무려 삼만 명의 구독자를 보유하게 됩니다. 하지만 인터넷 세상 속에서의 인기는 그저 현실과의 괴리감만 더 키울 뿐이었죠. 대망의 고등학교 첫 등교일. 히토리는 이번에도 친구를 만들고 싶어 중학교 때 했던 관심 끌기 방법 중 하나인 온몸에 밴드 굿즈를 두르고 심지어는 기타를 메고 등교하기로 합니다. 누가 봐도 밴드에 엄청난 관심이 있어 보이는 모습이지만 이런 히토리의 노력에도 하교 시간이 될 때까지 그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렇게 홀로 공원에 앉아있던 히토리는 갑작스레 나타난 한 여학생이 기타를 잘 치는 편이냐고 물어보며 오늘 공연이 있는데 도움이 필요하다면서 함께 가달라고 부탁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니지카라고 소개한 여학생은 드럼 담당으로 베이스를 담당한 료와 함께 결속밴드라는 삼 인조 밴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연일인 오늘 갑자기 기타 담당이 연락두절이 되어 곤란한 상황이었죠. 히토리는 이런 부탁이 부담스러움에도 불구하고 거절하지 못하는 성격에 어쩔 수 없이 라이브하우스 스테리에 함께 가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하게 된 무대 공연을 어찌저찌 끝내게 되고 정식으로 결속밴드 멤버로서 함께하게 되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보컬 겸 서브기타 담당으로 엄청난 인싸인 키타가 멤버로 합류하게 되면서 사 인조 밴드인 결속밴드가 본격적으로 결성하게 됩니다.
애니메이션 봇치 더 락은 기타만이 유일한 친구였던 히토리가 우연히 밴드를 시작하게 되면서 새로운 경험을 하고 친구를 사귀고 성장해가는 모습을 잘 담아낸 작품입니다. 여기서 주인공은 히토리지만 결속 밴드인 멤버인 니지카, 료, 키타 또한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조금씩 성장해가는 모습을 보여주죠. 봇치 더 락이 이목을 끌었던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일본의 밴드 아시안 쿵푸 제너레이션, 줄여서 아지캉의 오마주가 잔뜩 묻어나기 때문인데요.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밴드이고 제가 봇치 더 락을 보게 된 결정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사인조 밴드인 아지캉은 천구백구십육 년 결성되어 현재까지도 활동 중인 일본에서도 굉장히 인지도가 높은 밴드입니다. 아지캉은 애니메이션 강철의 연금술사의 오프닝곡 Rewrite를 만들기도 했는데요. 봇치 더 락의 작가인 하마지 아키는 어린 시절 이 노래를 듣고 아지캉의 팬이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봇치 더 록 주인공들의 이름 또한 아지캉 멤버의 성을 가져오고 아지캉 멤버 생일의 월과 위치를 바꿔서 주인공들의 생일로 설정하고 애니메이션의 경우 각 에피소드 이름을 아지캉 노래 제목에서 차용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애니메이션 일 화 제목인 대굴대굴 외톨이와 마지막 화 제목인 내게 아침이 내린다는 다른 제목들보다 특별한데요. 아지캉의 이천팔 년 음반 World World World에 수록된 곡인 구르는 바위 내게 아침이 내린다의 제목을 나눠서 반영한 이름이죠. 어떻게 보면 수미상관처럼 느껴지기도 하겠네요. 그 밖에도 스쳐 지나가는 자잘한 장면들을 자세히 본다면 아지캉의 뮤비를 패러디할 뿐만 아니라 벽에 붙은 포스터나 히토리의 가방에 달려있는 캔 배지 등 실존하는 다양한 밴드들을 오마주했으니 일본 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애니메이션 속에서 반가운 이미지들을 마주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밴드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다른 밴드 애니메이션인 백을 떠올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백은 인디밴드의 생태를 아주 리얼하게 잘 담아낸 작품인데요. 밴드를 하다 보면 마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고민들 중 특히 경제적인 어려움처럼 현실적인 문제를 숨기지 않고 잘 드러낸 편입니다. 봇치 더 락은 백만큼의 진지함은 없지만 지루하지 않을 정도의 깊이와 모에게 만화로서의 재미를 모두 잘 살렸다고 생각합니다. 한쪽의 무게가 너무 무거웠다면 지나치게 전문적인 만화가 되어버리거나 밴드를 그저 소재로만 삼았을 뿐인 가벼운 개그 만화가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실제로 작가인 하마지 아키도 인터뷰에서 이 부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도 하고요. 다시 봇치 더 록 이야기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히토리, 니지카, 료, 키타로 이루어진 사인조 밴드, 결속 밴드의 멤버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히토리는 사회성 부족이지만 훌륭한 기타 실력을, 니지카는 언니에 대한 부채감이 있지만 밝고 배려심 있는 성격을, 료는 자발적 아싸라 친구가 니지카뿐이지만 음악에 있어서만큼은 완고할 정도로 깊은 진심을, 키타는 밴드 경험이 전무하지만 인기도 많고 성격도 좋은 사람이죠. 이렇게 네 사람 모두 훌륭한 부분이 있으면서도 아쉬운 부분 또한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히토리는 밴드를 함께하고 싶은 친구를 구할 수 없었고, 니지카는 언니에 대한 부채감 때문인지 밴드를 꼭 성공시키고 싶어하죠. 료는 개성 있는 음악을 하고 싶다는 이유로 짧은 시간 동안 여러 밴드를 거쳐왔고, 키타는 밴드나 기타에 대한 지식이 거의 없는 상태로 밴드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불완전한 상태이지만 결속 밴드를 통해 더욱 완전한 모습이 되어가죠. 여기서 결속 밴드란 케이블 타이의 일본어 표현으로 밴드와 케이블 타이라는 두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것에서 착안해 만든 이름입니다. 동시에 네 사람의 관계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이 세상엔 스스로 뭐든지 해내는 완벽한 사람이란 없고 누구나 어떤 형태로든 자신이 할 수 없는 것들을 타인에게 조금씩 의지하고 도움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히토리는 세상 사람들과 자신 사이에 경계선을 그으며 아싸, 인싸로 구분지었고 저 사람들은 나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다는 입장을 취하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나와 사람들을 둘러보니 생각보다 사람은 복잡해서 이분법적으로 딱 나뉘어지지 않았죠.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세상에서 살아가며 타인이 가진 능력이나 환경 등 다양한 형태의 부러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자면 애니메이션 십이 화에서 키타와 히토리의 관계를 뚜렷하게 드러내는 장면이 있습니다. 키타는 엄청난 인싸에 친구도 많고 성격도 밝은 히토리와는 완전히 정반대에 서 있는 인물입니다. 그런 히토리는 키타가 자신에게 없는 밝은 면을 마구 보여주는 것을 보면서 멘붕에 빠지기도 하고 자괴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특히 히토리가 멘붕하는 장면이 화제가 되어 보치더락을 더 유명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 마지막 화인 십이 화에서 결속밴드가 학교 문화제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친 뒤 키타가 한마디 하라며 히토리에게 마이크를 건네주자 히토리는 재밌어야 한다는 부담감에 사람들을 향해 갑자기 다이빙을 하는데요. 너무 갑작스러운 행동이어서 그랬던 것인지 관객 중 그 누구도 받쳐주지 않아 히토리는 그대로 바닥에 떨어지고 맙니다. 그렇게 양호실에서 눈을 뜬 히토리는 옆에서 자신을 지키던 키타를 마주하게 됩니다. 몇 개월 전만 해도 기타를 전혀 치지 못했던 키타지만 같이 열심히 연습한 끝에 공연까지 무사히 마쳤죠.
그런 키타에게 히토리는 어느샌가 실력이 좋아졌다고 하자 키타는 자신이 한 것은 별것 아니란 듯이 대답하며 난 사람들을 휘어잡는 연주는 못해. 그렇지만 모두와 맞추는 건 잘하는 것 같아 라고 말합니다. 키타는 자신의 성격으로 모두를 휘어잡지만 연주로는 그 누구도 휘어잡지 못하는 반면 히토리는 성격으로 인해 주변에 친구가 없지만 연주로는 많은 사람들을 휘어잡는 기타 히어로이기도 하니까요. 앞서 히토리는 관객들에게 다이빙을 했지만 누구도 받쳐주지 않아 바닥에 떨어졌었죠. 그렇지만 키타는 양호실을 나서는 히토리를 뒤에서 바라보며 난 히토리를 받쳐줄 수 있는 사람이 될게 라고 홀로 결심합니다. 정반대에 있다고 생각하는 두 사람이 서로를 받쳐주는 관계가 되어 각자의 불완전함을 더욱 보완해주는 것. 이것이 바로 결속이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앞서 히토리가 인터넷에서 기타 히어로로 활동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분명 인기도 있고 실력도 있지만 사실 인터넷에서의 히토리의 모습은 기타 실력 외에는 모두 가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화에서 히토리가 업로드한 동영상의 설명으로는 고등학생이 되고 나서 사생활에 너무 충실해 글을 올리기가 쉽지 않았어. 이번에는 친구들과 노래방에서 자주 부르는 곡을 연주해봤어 라는 코멘트를 달아두었습니다. 사실 히토리는 벽장 한 구석에 박혀 매일 기타 연습만 했기 때문에 노래방은커녕 함께 갈 친구도 없었던 상황이죠. 결국 인터넷에서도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좋아할 법한 모습을 연기했을 뿐이지 솔직한 자신의 모습을 보여준 것은 아니므로 정말로 소통을 하려고 했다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그 밖에 히토리가 시도했던 소통이라고 한다면 학교에 밴드 씨디를 가져가서 책상 위에 두거나 밴드 굿즈를 잔뜩 착용한 채 등교하거나 점심시간 신청곡으로 데스메탈을 신청하는 등 이런저런 노력을 했다고는 하지만 이런 방식 또한 상대를 고려하지 않은 일방적인 소통 방법이죠. 상대방의 감정을 살피고 먼저 다가가기보다는 상대가 다가오길 바라는, 결국엔 인터넷에 연주 영상을 올리고 누군가가 들어주길 바라는 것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니지카가 히토리를 데려오게 된 이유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히토리의 성격이나 배경, 외모 같은 것이 아니라 그저 기타를 메고 있다는 사실 하나뿐이었죠. 간단히 말하자면 니지카는 본인과 히토리가 가진 공통점을 먼저 발견하고 히토리에게 다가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작가인 하마지 아키는 인터뷰에서 히토리라는 캐릭터는 현재 사회가 에스엔에스 위주이기 때문에 받아들여진 캐릭터라고 느낀다. 에스엔에스에서는 특기를 선보여 히어로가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현실과의 갭에서 고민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생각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히토리에게 공감하는 사람이 많았다고 본다라고 밝혔는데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처럼 각종 소셜미디어가 활성화되면서 에스엔에스에 보여지는 모습과 현실과의 격차에 대해 고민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 어디에나 생겨나는 시대가 되었죠.
그렇기 때문에 작가의 말처럼 히토리와 같은 성격이거나 비슷한 상황에 대해 공감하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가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사 화 중반쯤부터 히토리는 작사 담당이 되어 료가 작곡한 노래에 맞춰 가사를 쓰는데요. 보치더락에 삽입된 음악 가사를 자세히 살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키타의 밝고 명랑한 목소리와 대비되는 어두운 가사가 인상적입니다. 히토리는 처음 가사를 쓸 때 키타의 밝은 목소리에 어울리는 가사나 현실에 긍정하는 내용의 가사를 쓰려고 했지만 애초에 히토리는 그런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어둡고 울적한 가사가 아니고서는 쓰기가 어려운 상태였죠. 그리고 히토리가 억지로 밝게 쓴 가사를 본 료는 이것으로 만족하냐고 되물어봅니다. 이전에 다른 밴드를 했었던 료는 한 멤버가 쓴 풋풋하고 솔직한 가사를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밴드가 점점 인기를 얻으면서 사람들이 좋아할 법한 가사를 쓰기 시작했고 그것이 원인이 되어 작은 다툼으로까지 번지면서 결국엔 그 밴드를 떠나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히토리에게 서로 다른 개성이 모여서 하나의 음악이 되고 그게 결속 밴드의 색깔이 되는 거니까 라고 말해주죠. 히토리가 생각했을 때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자신의 어둡고 우울한 부분을 가사를 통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 그리고 그것이 곧 밴드의 개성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밤을 새워가며 열심히 작사 작업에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쓴 가사를 멤버들에게 보여주자 히토리답다는 호평을 받게 되죠. 사람들은 누구나 각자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의 소식을 듣게 되면 거기에 공감하며 함께 기뻐하기도 슬퍼하기도 합니다. 이것처럼 아주 잠깐 지나가는 장면이지만 히토리가 자신의 솔직한 심정을 담은 어두운 가사를 멤버들에게 보여주자 나는 이 구절이 마음에 든다라며 멤버들 중 가장 밝아 보이고 어두운 면이 없을 것만 같은 키타가 말하죠. 이처럼 무조건 밝고 긍정적이어야만 누군가의 사랑을 받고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것이 아닌 자신에게 솔직해지고 그런 자신을 표현해야만 오히려 나에게 공감하는 사람들이 다가올 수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애니메이션 오 화에서 나온 삽입곡인 기타와 고독과 푸른 별의 가사를 살펴보면 히토리가 작사를 하며 느꼈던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낸 것처럼 보입니다. 그중 일부를 읽어드리자면 있는 그대로 따위 누구에게 보여준다는 거야. 바보 같은 난 노래할 뿐. 다 털어놓을까 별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나는 무력해. 하지만 그 손으로 이 쇠를 튕기면 무언가가 변하는 것 같은.
이런 가사를 보면 히토리가 깊은 외로움을 느꼈고 기타를 통해 많은 위로를 받아왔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가사를 살펴보면 들어줘, 들으라고, 나는 여기에 있어. 갈겨 쓴 듯한 소리내지 못하는 상태로 외쳤어. 이와 같은 가사에서는 인정욕구와 같이 자신이 여기에 있음을 누군가가 자신을 알아주길 바라면서도 갈겨 쓴 듯한 소리내지 못하는 상태처럼 상대방과 소통하기 위해 시도했던 서투른 행동들, 그렇지만 결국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히토리의 모습을 숨기지 않고 담아낸 것 같습니다. 특히 들어줘에서 들으라고 라고 변하는 가사도 날 것의 감정을 담아낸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죠. 그리고 기타와 고독과 푸른 별이라는 제목을 보면 보통 푸른 별이라고 하면 지구를 의미하죠. 그렇지만 노래 가사에 따르면 이 푸른 별은 히토리의 기타를 의미합니다. 반경 삼백 밀리미터의 몸으로 필사적으로 울고 있어. 음악에 있어선 여기가 지구겠지? 공기를 쥐고서 하늘을 때릴 거야. 이 가사에서 반경 삼백 밀리미터의 몸이란 기타의 몸통 부분을 의미하는 것으로 기타를 통해 본인을 표현하고자 하는 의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이 화에서 나오는 곡 별이 될 수 있다면의 가사도 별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개인적으로 가사와 멜로디 모두 저의 취향이라 가장 좋아하는 곡이기도 합니다. 이 노래는 마지막 화에 나오는 만큼 히토리의 상황과 심리가 어떻게 변했는지 잘 보여주는 곡인데요. 좋겠다, 너는 모두에게 사랑받아서. 너와 함께 별자리가 될 수 있다면. 별이 흩날리는 밤, 한순간의 소원. 여기서 좋겠다, 너는 모두에게 사랑받아서 라는 부분은 주변에서 사랑을 많이 받고 인기도 많은 키타를 향해 하는 말을 솔직하게 담아낸 가사이죠. 부러워하는 마음과 동시에 함께 밴드를 하며 키타가 사람을 대하는 방식을 살펴보기도 하고 그렇지 않은 자신에 대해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계속 밴드를 하고 싶다는 마음을 너와 함께 별자리가 될 수 있다면 이라는 가사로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곡의 가사를 한 번 더 살펴볼 건데요. 밤을 펼쳐 그려보자 상상화를. 어둠이 비출 만한 보름달이 아니더라도. 그러니 함께 별자리가 되고 싶어. 가지각색의 빛을 발하는. 연결한 선을 풀지 않겠어. 네가 아무리 눈부셔도. 히토리는 본인을 어둠을 비출 만한 보름달이 아니더라고 표현하지만 자신이 내는 빛이 약하더라도 료가 했던 말처럼 밴드를 통해 각각의 색을 빛내는 법을 알게 되었고 계속해서 결속 밴드 멤버들과 함께하고 싶다는 메시지를 담아낸 것으로 보입니다. 두 노래의 가사를 보면 홀로 쓸쓸히 있는 히토리 자신을 그림자, 밝게 빛나는 다른 사람을 빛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는 애니메이션의 연출에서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작품 속에서 히토리가 주로 있는 곳은 그림자 속으로 어두운 벽장 속이나 담벼락의 그늘이 드리워진 곳. 특히 일 화에서 니지카와 만나던 장면도 히토리는 그림자 속에 있고 밝은 곳에 있던 니지카가 히토리가 있는 어둠 속으로 뛰어들어오죠. 이렇게 연출과 가사가 맞물리는 것을 보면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면서 세세한 부분까지 상당히 신경을 많이 쓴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도 연주를 하는 장면 또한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제작되어 있어서 실제로 연주하는 것과 다름없이 코드를 잡거나 연주를 하고 장비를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렇게 소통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가는 히토리를 가사를 통해 살펴봤는데요. 보찌더락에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준 건 히토리뿐만이 아니었죠. 팔 화에서 다 함께 첫 공연을 잘 해낸 뒤 뒤풀이를 하다가 중간에 잠깐 밖에 나온 니지카와 히토리가 단 둘이서 한 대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니지카는 곤란할 때마다 히토리가 항상 큰 도움을 주었다며 고맙다는 인사를 전합니다. 특히 이번 첫 공연에서 모두 자신감을 잃었던 순간 기타 히어로의 실력을 발휘해 모두에게 힘을 준 것처럼 히토리는 자신도 모르게 자신만의 능력으로 모두에게 도움을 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니지카는 자신의 꿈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니지카는 하고 싶었던 일을 그만두고 자신을 엄마처럼 돌봐준 언니에게 부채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래서 언니가 하지 못했던 밴드를 자신이 대신하여 성공시키고 싶었던 것이죠. 애니메이션 일 화에서 니지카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못해도 즐겁게 치기만 하면 돼. 소리엔 감정이 아주 잘 드러나니까. 이 말처럼 니지카는 첫 공연을 하면서 부담감에서인지 계속 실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본인이 했던 말이지만 사실 니지카도 즐기면서 했던 것보다는 이 공연을 성공시켜야 한다는 압박감이 컸고 그 감정이 고스란히 소리에서 드러났습니다. 결국 니지카도 솔직하지 못한 모습으로 연주를 했던 거죠. 그리고 이런 속마음을 솔직하게 털어놓는 니지카에게 히토리는 말합니다. 기타리스트로서 모두에게 소중한 결속 밴드를 최고의 밴드로 만들고 싶다고요. 이렇듯 히토리는 결속 밴드를 시작하고 거짓없는 자신의 모습과 감정을 드러내며 진정한 의미의 소통을 배워가고 있었습니다. 저도 최근 밴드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혼자 연습할 때는 분명히 잘 되었는데 합주를 하기만 하면 실수도 많이 하고 어떨 때는 제 소리만 너무 크게 들리거나 너무 작게 들릴 때도 있습니다. 특히 다른 악기 소리가 더 튀어야 할 때 제가 내는 소리가 너무 크면 부끄럽기도 하고요.
이렇듯 합주의 기본은 다른 사람의 소리를 듣고 그 소리에 맞춰야 되는데 이 장면이 고스란히 봇치 더 락에 나오기도 했습니다. 인터넷상의 기타 히어로로서의 히토리는 아주 멋지게 연주를 해내지만 결속 밴드에 들어온 히토리는 원래 실력을 떠올리기 힘들 정도로 형편없는 연주를 보여줍니다. 결국 합주라는 것도 그저 악보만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연주하는 사람들과 소통을 하는 방식 중 하나인 것이고, 이 부분이 서툴렀던 히토리는 아무리 실력이 좋았어도 아쉬운 연주를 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결속 밴드의 멤버로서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지자 마지막쯤에는 서로를 바라보며 합을 맞춰 연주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과 함께 다양한 미디어들이 파생되었는데요. 그중 기타 히어로로의 길은 실제 히토리의 성우인 아오야마 요시노가 기타를 연습하는 과정을 촬영해 마지막엔 합주까지 해내는 모습을 담아냈습니다. 봇치 더 락이 보여주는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그저 애니메이션에 한정하지 않고 다른 방식으로 잘 보여줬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영상은 봇치 더 록 공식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고 아래에 적혀있는 스크립트 속에도 영상을 첨부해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작품의 배경이 되는 시모키타자와는 실제 하는 지명인데요. 오독오독 일 화와 이 화에서 다루었던 와야마야마 작가의 가라오케 가자와 패밀리 레스토랑 가자처럼 일본의 다양한 작품들은 수도인 도쿄뿐만이 아니라 오사카같이 유명한 큰 도시 또는 실제 존재하는 특정 지역이나 마을을 배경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해당 지역 사투리나 문화를 사용해 등장인물들이 마치 그곳에서 실제로 살아가는 인물인 것처럼 생생한 느낌이 들게 만들기도 합니다. 마찬가지로 봇치 더 락의 주 배경인 시모키타자와는 실제로 일본의 유명한 밴드들이 이곳을 중심으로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로 활동하던 밴드들을 시모키타자와계라고 부른다고도 하니 한국으로 치면 홍대 인디씬과 같은 느낌에 가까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봇치 더 락에 등장한 다양한 장소들을 들러 성지순례를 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는데요. 애니메이션 사 화 중반쯤 나왔던 레코드샵은 실제로 있는 장소이고 작중 문을 닫고 있는 상태였죠. 니시카는 그 가게를 보며 레코드샵도 라이브하우스도 점점 없어지는구나 라고 안타까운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가게가 현재는 건물째로 사라져 터만 남아있다고 하네요. 이런 상징적인 장소들이 사라지는 것이 꽤 슬픈 일이지만 봇치 더 락과 같은 밴드 문화를 사랑하는 작품 덕분에 더욱 많은 사람들의 기억 속에라도 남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히토리의 성장 이야기를 담은 봇치 더 락을 함께 살펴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애니메이션에 삽입된 곡들이 아주 훌륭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가사와 함께 들어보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의 오독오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오늘 방송에 대한 후기와 감상은 스포티파이, 애플 팟캐스트, 인스타그램과 X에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최근 아름다운 작화로 화제가 된 애니메이션의 원작 만화, 도망을 잘 치는 도련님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일본 서브컬처를 오독하는 오독오독이었습니다.